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오월 첫 거래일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일단 음, 오늘, 오늘 첫 날 흐름을 좀 살, 살펴보면서 드는 개인적인 생각 좀 공유를 해드려보도록 하고, 그리고 오월 달에 투자 view, 예, 개인적인 투자 의견 드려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합니다. 자, 일단 오늘자 동향을 먼저 좀 살펴보면은, 일단 미증시부터 먼저 좀 살펴보면은, 어, 이번에 이제 좀 빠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 다시 한번 더 중국에 대해서, 어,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이런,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좀, 어, 시장에 대한 어, 안 좋은, 좀 부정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국내 증시 역시도 마찬가지로 갭하락 출발로 시작해서, 어, 장 마감까지, 어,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최근 지난 사월이죠. 지난 사월 달에 제가 갖고 있던 투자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좀 이야기를 드려보면은, 어, 상방이 아닌 하방을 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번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경기가 좀 안 좋아졌고 생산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 실질적으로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하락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라는 거죠. 근데 요번에 그 예상과 달리 이제 좀 막바지에, 사월 막바지에 이제 계속해서 돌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요번에 일시적으로 뭐 재정정책이라던가, 어, 통화정책 때문에 나왔던 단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근본적인 경기에 대한 회복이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오월 달도 역시 마찬가지로 추가 상승보다는 계속 하방뷰를 보고 공략에, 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 어, 투자에 임하, 어, 어, 매매해 나가려고 이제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 여기에 대해서 또, 어, 뒷받침하려고 참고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외국계 자본금이 가장 좀 많은 영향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제 환, 어, 환율을 많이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환율에 대해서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원달러가 자체가 이제 위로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제 달러 강세죠. 이제 바꿔 말하면은 이제 원화가 이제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고, 이제 그 말은 이게 지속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계 자본금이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음, 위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 계속해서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흐름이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기보다는 그래서 지금 어, 버티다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달러 강세 쪽으로 가게 되는 위험이 나, 나오지 않을까, 지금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실질적으로 외국계 자본금 이탈도 한번 이제 걱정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으로 해서 좀 계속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다음에 오늘자 수급 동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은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외국계 자금 이탈금이 이제 상당히 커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게 얼마나 큰 부분인지 모르실 텐데, 이제 저는 이제 매일 보다 보니까 이거를 좀 같이 좀 살펴보면은, 자, 이게 지금 코스피 이제 억 단위죠. 지금 보면은 구천사백억이 순매도로 빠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최근에 나왔던 물량 대비 이제 오늘 구천사백억대가 이제 상당히 큰 물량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계속해서 어 장기화 된다면은 결국에는 외국계 자본금이 계속해서 빠져나가는 거고, 이제 국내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큰 외국인이 이제 빠져나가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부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지금 증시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선물단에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선물단도 마찬가지로 오늘자 장중 외국인 선물이 순매도 이천억을 찍었었거든요. 음, 근데 장막판에 지금 순매수로 돌렸는데, 요거는 이게 어, 좀 장중 수급 흐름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선물 수급을 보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죠. 자, 외인이 어, 장중 내내 지금 여기가 이제 순매수, 이 위로 올라가면 순매수가 잡히는 거고, 요 아래는 지금 순매도를 했다는 건데, 장중 내내 계속해서 순매도를 찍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 외인이 계속해서 지금 어, 좀 상승보다는 좀 하방을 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요번에 장막판에 이렇게 돌리는 움직임은 이제 단기간에 뭐 이제 현물과 이제 주식 어, 차익 거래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온 어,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아무래도 좀 이런 계속해서 장중 내내 나오는 어, 이런 빠지는 물량을 좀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눈여겨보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어, 보는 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잡아 나가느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개인적으로는 지금 시장에서 이제 매매하는 거는 이제 이야기 드렸듯이 계속해서 이제 숏에 대한 숏 포지션을 잡아 나갈 생각이고, 근데 여기에 대한 부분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어떻게 어 종목, 어느 종목을 매수해서 어 이제 언제 또 사고 팔지, 그리고 이런 것들 지금 아직도 계속해서 인버스를 들고 있냐, 이제 이런 질문들을 주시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먼저 좀 답변을 드려보면은, 이제 요번에 어 이제 음, 멤버십 기능이 생기면서 이제 멤버십 분들에게만 제공하는 내, 어, 게 생겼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하나가 일단 강의 자료라던가 아니면은 실제로 제가 매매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매매 일지들 이제 올려드리는 건데, 네, 여-, 이제 이제는 좀 제가 이제 공개적으로 공, 어, 이제 제가 이제 종목을 사고 파는 것들 좀 공개적으로 공개를 하기보다는 이제 이 분들에게 이제 저에 대해서, 음, 관심 갖고 이제 매매, 음, 있어, 있는 분들의 하나여 좀 이런 것들을 공유 드려볼까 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망을 올려드리는 것도 사실 전체 공개로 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긴 한데, 일단 지금 계속해서 일단 전체 공개로 해서 이제 전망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일단 매매일지에 대한 부분들, 제가 어떤 종목을 사고 파는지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은, 어, 멤버십 기능, 이제 멤버십을 가입하셔가지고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 오월장 대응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결론은 지금 코, 어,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 이후에 재정정책 이후 이제 계속해서 어, 시장이 돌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시장 상승폭이 계속해서 이제 음, 꺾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만간 다시 한번 더 방향성에 대한 부분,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변곡점 자리가 나올 텐데, 일단 개인적으로는 여기 다시 한번 더 어, 상승보다는 이제 하방에 대한 부분 좀 걸어보면서 어, 투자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맥점 자리들은 어디 어디 잡아가는지는 매매일지를 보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이후의 내용은 음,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